치, 바스크 치즈맛 쿠키는 옛날부터 골드치즈 쿠키밖에 몰랐지. 애매하게 눈치가 빨라서 곤란하군. 그래도 확실한 증거가 없으니 어쩔 것인가. 기껏해야 연기 냄새나 조금 맡고 말 텐데. <laughs> 오류가 이렇게 유용한 줄 알았다면 진작 몬스터들을 가지고 실험해볼 걸 그랬어. 너희 모두 아주 훌륭한 오류를 가지고 있더구나. 너희들만으로도 내가 생각했던 대부분의 계획이 가능하겠다만, 계획이란 완벽할수록 좋은 것 아니겠느냐. 조금만 더 기다리거라. 괜찮은 오류 하나만 더 찾고 나면 너희가 마음껏 재주를 펼칠 수 있게 해주마. <laughs>